심화문제 닮음의 활용에서 1번입니다. 한번 볼까요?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, B, C, D에서 A, E, E, F, F, D 이게 이제 3등분이지. 그래서 하나, 둘, 셋 이거 세 개가 같아. 그 다음에 G, E, F 이거의 넓이가 같아요. 넓이가 8일 때 A, B, C, D 전체의 넓이를 구하여라. 이걸요, 시험 기간에 조금 빠른 속도로 푼다면 이렇게 푸시면 돼요. 어떻게 푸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, 자, 둘 요렇게 갔어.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봐. 요게 하나, 둘, 두 칸 차지하지? 그럼 또 두 칸을 차지해. 또 두 칸을 차지해. 그 다음에 이 평행사변형을 직사각형으로 그려버려. 그러면 얘가 쭉 내려오니까 직사각형으로 그려버리면 쭉 내려오니까 직사각형으로 그려버리면 그려버려. 자, 그려버려, 그려버리면 요렇게 나와 있는 요 놈이 있잖아. 그럼 요 놈이 8이야. 그럼 요거가 8이면 요만큼 삼각형은 4잖아. 그 4. 그러니까 요 네모는 얼마야? 8이 되는 거죠. 이랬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6, 2, 12. 12개의 뭐가 만들어집니까? 12개의 4가 만들어지는 거죠. 4. 그래서 곱하기 얼마야? 4가 아니라 8이죠. 8. 8이 만들어지는 거죠. 넓이가 8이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 8이면 네모난 거가 하나에 얼마가 되겠어? 8이 되겠지. 그래서 요렇게 계산해 가지고서 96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대단히 빠르게 풀 수 있단 말이지. 그런데 이거 말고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할까? 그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, 둘, 셋 갔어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졌다고 쳐봐. 그리고 여기서 선이 이렇게 가고 여기서도 선이 이런 형태로 갔단 말이지. 됐어? 그러면 이 삼각형은 과연 어떤 애냐라는 거야. 이 삼각형이 어떤 애일까를 보기 전에 내가 요거를 갖다가 똑같이 한번 그려봐. 어떻게? 여기에다가 한번 그려보는 거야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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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자, 요거랑 똑같은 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요렇게 여기도 3분할 해가지고서 요렇게 선을 긋고 여기도 선을 요렇게 이렇게 그어봤어. 자, 이렇게 그어봤어. 그럼 어때? 요렇게 요렇게 되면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뭐가 돼요? 합동이 되죠. 됐어? 그리고 또 하나, 얘랑 얘가 또 어떻게 돼? 이것도 합동이 돼버리잖아. 그리고 요렇게 움직여져 버리니까 요거랑 요거로도 어떻게 돼요? 네, 이게 다 평행하면서 움직여져 버리니까, 평행하니까 대각선이 2등분 해버리니까 얘네들이 다 같은 크기가 돼버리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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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진 애들이 잘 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. 이 12개가 다 면적이 같아. 누구랑? 얘와 면적이 같아. 그래서 12개가 면적이 같아. 누구와? 정답 96. 이렇게 처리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심화 문제의 1번 풀어드렸습니다. 끝.